여러분이 단백질을 빼고 다이어트를 한다. 그거는 총도 없이 전쟁터로 뛰어드는 셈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은 선생님 닭가슴살 지겨워요. 단백질 먹는 거 이제 너무 지겨운데 이거 단백질 계속 먹는다고 살찌는 거 아니에요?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하면 그저 탄수화물을 줄이고 칼로리만 줄이면 끝이라고 생각해요. 그러나 여러분이 단백질 섭취까지 굉장히 제한하고 살을 빼는 순간 여러분의 몸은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망가지는 쪽으로 바뀌는 거예요. 왜 그러냐? 자, 첫 번째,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게 해주는 유일한 영양소입니다. 지방이나 탄수화물보다 섭취 후에 포만감 호르몬인 렙틴 호르몬 분비를 훨씬 더 많이 자극하고 식욕을 조절하는 그렐린 분비를 강하게 억제합니다. 총 에너지 섭취가 동일해도 단백질 비중이 높으면 자연스럽게 식욕이 감소한다는 학술 자료도 있어요. 자, 두 번째는 단백질은 근육의 손실을 막는 보호막입니다. 운동 없이 살이 빼면 근육이 빠지고 기초 대사량도 줄어듭니다. 이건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이때 단백질 섭취마저 부족하면 이 현상이 더욱더 심해집니다. 반대로 여러분이 단백질 섭취를 충분히 잘하고 거기에 근육 운동까지 한다면 근손실을 당연히 줄일 수 있고 운동의 효율도 훨씬 높이고 감량 후에 찾아오는 요요도 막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감량 중 단백질 섭취가 높은 집단은 근손실이 현저히 낮았고 체지방 감소는 오히려 더 컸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단백질은요, 우리가 이 단백질 음식을 먹는 섭취 자체만으로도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게 됩니다. 이런 거를 소화대사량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화하고 대사하는 데에도 에너지가 필요합니다. 이걸 좀 어려운 말로 식이유발 열생성, Thermic Effect of Food 라고 하는데 우리가 섭취하는 탄수화물은 그 섭취 비율의 약 5에서 10%가 소화대사로 쓰이게 되고 지방은 약 0에서 3, 단백질은 약 20에서 30%가량의 칼로리를 소화하는데 쓰게 돼요. 즉 만약에 같은 100칼로리를 먹어도 단백질은 최대 30칼로리를 태우고 시작하는 아주 착한 칼로리인 거죠. 그래서 여러분이 단백질을 충분히 먹지 않고 살만 빼려고 하는 건 방탄이랑 총 없이 또 총알 없이 전쟁에 나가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식욕은 더 강해지고 근육은 줄고 대사는 무너지고 요요는 무조건 찾아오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행하는 트리니티 다이어트에서도 칼로리를 줄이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몸을 지키며 바꾸고 이걸 유지시키는 이런 감량을 추구합니다.